예, 안녕하세요. 쌍둥이 육아하며 주식하는 육주달입니다. 아, 오늘은 죽염 만드는 회사 인산가 가져와 봤고요. 장기 종목입니다. 어, 일단 차트 보러 가겠습니다. 일단 차트 보시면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천십칠 년 상장하고 끼가 많이 있는 종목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한가도 갔던 적이 있고, 이거는 뭐 옛날이니까 이천십팔 년도고요. 지금 요 자리에 와 있는데 이렇게 흐름을 보시면 파도, 파도 치듯이 이렇게 이제 우상향으로 바뀌었어요. 밑에 보시면 이제 거래량도 많이 들어와 있고, 여기 거래량도 많이 들어와 있고, 일단 지금 양봉이 터지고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백이십 선에서 제가 봤을 땐 지지가 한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따가 뭐 분할 매수에 대해서 설명도 하겠지만, 지금 일 차 자리가 이천사백삼십 원이고 삼 일 동안 지지를 했죠, 이 자리에서. 그리고 만약에 내려간다면은 이천삼백 원 정도의 이 차, 이 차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봤을 때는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은 더 좋겠지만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장투 종목은. 그렇게. 그리고 흐름이 세고 요 바닥에 봤을 때도 물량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힘을 세다고 보고요. 아마 제가 이제 목표가는 솔직히 거의 한 더블 가까이 보고 있어요. 사천 원 정도. 사천 원 정도 보고 있고, 이거는 장투 종목은 뭐 손절 라인 없고요. 조금 나는 좀 저기 한다 하면 한 삼천 원 정도나 보셔도 상관없고요. 일 차는 삼천 원 정도, 이 차는 한 사천 원 정도, 뭐 그 정도에 하시면 될 것 같고, 재무는 이제 재무 보시면 음, 뭐 이번 분기도 뭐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보통 통상적으로 계속 잘 나가고 있고요. 지금 봤을 때 뭐 이백오십억, 삼백억, 삼백오십오억 조금씩 늘고 있죠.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십팔 퍼센트면. 그리고 지금 부채가 팔십칠 퍼센트라 뭐 조금 부채가 늘었는데 아마 공장 짓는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렇고, 유보율 현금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배당금이 그래도 조금 매력적인 게 오십 원이니까 지금 이천사백 원일 때 보시면 두 배잖아요. 내가 일 퍼센트면 이십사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사 원에 두 배면은 사십팔 원. 근데 오십 원이니까 배당금도 일 년에 주는 거지만 이 퍼센트 정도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아, 은행, 은행에 넣어놨다 생각하고 회사만 언젠가 과-, 어? 이게 평가를 받-, 자, 평가를 받게 되면 다시 올라갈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가지고 있으면 되고, 아까 설명했듯이 죽염회사고요. 뭐 죽염으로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 또 한간에는 뭐 약간 방사능에 대한 것도 좀 효과도 있다는 얘기도 있고, 그런 거는 뭐 그냥 짜, 저기 그런 헛소문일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그 입증된 건 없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좋은 게 많이 있으니까 이제 일본에서 방사능 뭐 폐수한다고 하면 그런 걸로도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이런 화장품 관련 생활용품에도 많이 쓰이고 있고, 지금 이제 그런 면에서 여러, 여러 가지 면에서 테마도 좋고 괜찮아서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테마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일본 방사능이나 아니면은 또 이제 내년에 육만 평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캐파가 세 배 정도 늘린 양의 공장을 짓고 있어요. 물량이 많아서 지금 공장을 신설해서 짓고 있다고 하는데, 그 공장이 아마 내년에 완공이 되고 한 유월 달 정도면 가동이 어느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주담 분한테 한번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한번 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앞으로 봤을 때도 바빠질 것, 그러니까 생산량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공장을 더 증설하는 것이고, 그거를 봤을 때는 미리 어느 정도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린다면 어느 정도 확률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설명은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던 분산 투자 얘기 드릴 거는, 주식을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분산 투자는 거의 기본이에요. 기본. 이제 제가 이제 만약에 처음 시작을 한다면, 저는 십사 년 동안 주식을 했지만 처음 누군가 주식을 한다고 하면 무조건 백만 원 갖다가 일 년 동안 연습을 하라고 해요. 누군가한테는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죠. 야, 일 년 동안 어떻게 그 백만 원 갖고서 하냐. 지루하다. 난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돈 넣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그런 얘기를 하죠. 저는 친구한테. 어차피 주식은 평생 동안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네가 하는 일 년이 그게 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라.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다. 자리만 잘 잡아놓고 처음에 잘 배워놓으면, 길만 잘 닦아놓으면 그 배운 대로 갈 수 있다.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대부분 한 삼 개월, 육 개월 가면 자기가 또 매매하고 돈 더 집어넣고 하게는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 한 삼백만 원 정도 가지고 하-, 하시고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분할 매수를. 그러니까 저번에 얘기했던 뭐 고려제약, 고려제약 뭐 오십만 원 사고 삼백만 원, 원금이 삼백만 원, 고려제약 오십만 원, 그리고 인산가 뭐 오십만 원, 그리고 뭐 앞전에 뭐 A, A, 뭐 에스에이텍이나 뭐 다른 것도 있고 이런 거 사가지고 한 세 개 정도 사시고 세 개나 다섯 개 사고 현금은 삼백만 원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가져가고 이렇게 분, 나중에 내려가면 더 사겠다. 예를 들면 인산가를 지금 여기서 오십만 원 사셨는데 어 더 내려간다. 어 이거 더 좋다. 배당금 받으니까 나 여기서 더 살래 하고 여기서 한 삼십만 원 정도를 더 사는 겁니다. 그러면 팔십만 원이 됐죠. 어 근데 여기서 뭐 경기가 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좀 내려가요. 다 같이. 그러면 여기서 한 이십만 원 더 사서 백만 원 정도 사면 평균 단가 한 요 정도까지 내려오거든요. 그러면 배당금에 배당금은 그냥 보험이고요. 믿을 수 있는. 그러니까 분산 투자를 하면 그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분산 투자하고 분할 매수하고요. 꼭. 그러니까 사, 갑자기 내가 모르고 사가지고 물리는 거는 그건 물타기고요. 분할 매수는 내가 계획하고 있다가 어 더 내려갈 거야. 나는 더 내려가면 오히려 좋아. 난 이 회사에 대해서 내용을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려갈수록 더 살 거야. 이런 마음으로 사시면 그게 걱정은 없고요. 그게 두렵지 않을 겁니다. 주식은 두렵기 때문에 마음의 심리적 컨트롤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아무튼 분할 매수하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드려야 되는데 어, 한 오십만 원 정도, 삼백만 원대 오십만 원씩 한 세 종목 나눠서 잡고, 그러니까 한 세 종목에서 일곱 종목, 그러니까 자기는 좀 신경 못 쓴다 싶으면은 한 세 종목만 나눠서 잡고, 나는 신경 많이 쓸 수 있다 하면 일곱 종목 정도 잡, 잡으면서 하는 거고, 이 삼백만 원으로 다 시작하지만 이게 삼천만 원이다 일억이다 생각을 하고 이거를 진짜 매매하듯이 마음가짐을 가져서 매매를 해서 일 년 정도 하시고, 나중에는 내가 좀 실력이 되고 이제 괜찮은 것 같으면 내년에 가서 삼백만 원이 한 오백만 원 늘리시고, 그리고 그 후에는 한 천만 원 정도 늘리시고, 뭐 이렇게 천천히 늘려가야지 자기 밥그릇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저는 제가 봤을 때 제일 안전하고요. 제가 십사 년 동안 하면서 저도 한 오, 육 년 동안은 수익을 한 번도 못 냈어요. 수익다운 수익을 연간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저는 뭐 산전수전 다 겪어보고, 그 당시에는 뭐 나 때는 그 얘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나 이런 게 화-, 저기가 없기 때문에 카페나 뭐 이런 데서 보고 아니면 티비에서 보고 그랬는데, 지금 유튜브나 이런 게 많아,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유, 유튜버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한 열 편 넘게 거의 하루에 두 시간씩은 꼭 보고 있거든요. 다른 분들 것도. 근데 그분들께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분들은 너무 많은 거를 줘요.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하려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 되는데 너무 종목들이 많으니까 내가 봐도 진짜 좋은 알짜배기, 알짜배기 회사들도 있는데 뭐 중간에 좀 안 좋은 회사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서 그래도 안전할 수 있는 회사를 골라서 제가 거기서 그 하루에 두 시간씩 맨날 봐서 거기서 괜찮은 걸 추려서 여기서 간단하게 예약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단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 시간이 지나면 그래도 제가 요약해서 해드리는 게 그래도 확률은 제가 이제까지 했을 때 수익 냈을 때 확률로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확률이 나와요. 그거는 근데 분산 투자와 분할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 거지 뭐 무조건 다 수익 난다 그런 거 아니고 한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대부분 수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자기가 믿을 수 있는 기업에 사서 떨어졌더라도 나는 오히려 더 사고 싶다는 마인드로 그렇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시면 됩니다. 뭐 그런 기업 있으시거나 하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 번 더 봐드릴 수도 있고요. 저도 뭐 그거를 공유해서 쓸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 좀 꼭 해주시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